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며 또 말씀을 듣기를 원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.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은요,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. 믿으시죠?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. 그 하나님은요, 우리와 늘 동행하시고 우리의 걸음걸음을 날마다 복으로 인도하시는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. 이걸 믿어야 합니다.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의해 오르시기 위하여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가신 곳은 바로 예루살렘 성전, 성 안이었습니다. 성전이었습니다. 근데 성전에 갔더니요, 그곳에서는 성전 뜰 안에서 장사하는 사람이, 즉 예수님의 성전은 기도하라고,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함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는 소, 양, 비둘기, 오늘 제물에 쓰이는 것이라고 하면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넘쳐났고, 또 헌금에 드려질 돈을 바꿔주는 또 장사하는 사람이 넘쳐났습니다. 여러분, 그림이 그려지세요? 성전 안에서 예배를 위해서 소, 양, 비둘기를 팔고 있는 그 모습, 벅적벅적 시끄렀을 거예요. 이런 소음 저런 소음. 우리는 조용하라고 하면 조용히 하지요. 근데 마나, 소, 비둘기는요, 얘들은 아무리 제물에 쓸 것들이라고 해도 스스로 조용히 할 수 없잖아요. 그러니 아마 성전 안이 소음으로 가득했을 거예요. 소리는 둘째치고요, 제 생각에는 냄새도 과간이었을 것 같아요. 우리는 참잖아요. 그리고 화장실 가서 보잖아요. 근데 걔들은, 저희 외갓집이 소, 청도에서 소를 엄청 키우시는데요, 얘들은 사람이 지나가는데 우두둑 싸요. 그러니까요, 아마 성전 안도요, 냄새도 과간이었을 거예요. 예수님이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기가 차셨을까요? 여러분 생각에는요, 그 사람들이 어떻게 성전 안에서 성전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던, 성스럽게 생각했던 유대인들이 성전을 그렇게 요란하고 소음 있고 냄새나는 곳으로, 또 장사하는 곳으로 만들 수 있었을까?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없으세요? 그냥 돈이 좋아서? 아니요. 저는요, 그들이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요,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안 믿었기 때문이라고 믿어요.
그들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셨다고 믿었다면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. 아니, 하나님이 살아계셨다는 걸 믿어도요, 그들이 생각했던 지성소 안에만 살아있다고 믿었지 예루살렘 그 뜰에는 성전으로 생각하지 않았기에 그래도 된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. 그들이 믿었던 하나님은요, 살아계시긴 살아계시는데요, 기껏 지성소에서만 만나주시는 하나님 정도였던 거예요. 그러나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, 우리가 사랑하는, 오늘도 예배하는 하나님은요, 늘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요, 늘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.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 예배당에서도 주님 살아계시고요, 저 식당에서도 주님 살아계시고요, 교회 주차장에서도 주님 살아계시고요, 우리가 밤에도 주님 살아계시고 낮에도 살아계세요. 그거를 진짜 믿으면요, 살아계신 주님을 진정으로 믿는 사람만 주님을 진정으로 찬양하고 온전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. 여러분, 진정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믿지 않는 사람이요, 어떻게 변화할 수 있냐? 외식하게 되고 형식주의에 빠지게 되고요, 그리고 속이는 신앙이 돼버려요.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형식주의로 빠진 그저 종교 행위로 빠질 수 있기 태반이에요. 그런 모습 보면서 우리가 옆에 보면서 그런 사람들 보면 역겨워 보이는 게 우리들의 모습이잖아요. 오늘 본문 말씀 레위기의 번제에 대한 내용이 어제 이어서 오늘 동일하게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, 여러분 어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번제는요, 다 태우는 거라고 했잖아요. 다 태우는 건데 이해하지 못하는 말씀이요, 3절 말씀에 나와요. 3절 말씀 한번 보시겠어요? 우리 3절 말씀을 좀 같이 읽기를 원합니다. 함께 읽습니다. 시작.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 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. 아멘. 번제로 뭘 드리라고요? 흠 없는 수컷을 드리래요. 여러분, 다 태울 거라면서요. 다 태울 건데요, 흠 있는 거면 어떻고 흠 없는 거면 어때요? 태우고 난 다음엔 똑같잖아요. 그런데 왜 굳이 다 태울 걸 알면서도, 곧 다 죽어서 시커멓게 잿덩어리가 될 걸 알면서도 왜 흠 없는 것을 드리라고 말씀하시지요? 그 제사를 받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.
그 이야기가 10절 말씀에 오늘 본문 말씀 읽었던 것에 반복되잖아요. 만일 그 예물이 가축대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그때도 모여 흠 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. 흠 없는 것 드리는 것. 살아계신 하나님인 걸 모르면요, 흠 있는 것 드려도 되지요. 사람들은 그게 흠이 있는지 없는지 멀리서 바라보기에 잘 모를 수 있잖아요. 여러분, 그러면 이것을 우리의 예배 한번 좀 적용해 보자고요. 여러분은 진정 흠 없는 예배를 드리세요? 흠 없는 예배를 위하여 애쓰세요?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그 주님 앞에 흠 없는 예배로 나아가시냐고요. 혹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나 대제사장이나 사두개인들처럼 겉은 화려하고 종교로 가득한 거 보이지만 그냥 외식하는 모습으로 예배당 안에서만 그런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라고 한다면 누구는 다 아세요. 전 몰라요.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은 다 아신다고요. 오늘 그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거예요. 제물을 바라보면 이런 마음이 있을 거예요. 어떤 제물은요, 내가 알지 못하는 곳에 흠이 있을 수도 있고요, 내가 알지 못하는 곳에 흠이 여전히 있는 곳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면 예배 전에, 제사 전에요, 흠 없는 것으로 진짜 드리기 위해서는요, 여기저기를 살펴봐야 할 거예요. 오늘 우리가 예배하며 나아갈 때 주님 앞에 나아가며 우리의 마음이 여기저기 살펴 있나요? 우리는 흠이 많은 존재입니다. 우리는 흠 많은 존재예요. 그래서 우리가 예배하며 나아갈 때요, 흠 없어 우리를 위해 죽으신 희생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고 나아가는 거예요. 그분 통해서만, 그분의 보혈을 통해서만 우리가 예배로 나아갈 수 있는 존재이고요. 우리가 장로로, 목사로, 권사로, 집사로 애매해서 대접받고 대우받고 특권의식으로 예배 나오는 것이 아니라, 오늘도 주님 아니면, 그 흠 없으신 예수님 아니면 예배할 수 없는 존재로 나아가는 거라고. 다른 사람은 아우 장로님 대단하시고요, 목사님 대단하시고요, 권사님 대단해요, 이렇게 말하는 거에 속지 말고요. 오늘 우리는 살아계신 주님 앞에 예배하고 있음을 잊지 않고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.
이걸 제일 먼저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요, 우리 예수님이세요. 만약 하나님이 이 사실이 사실이 아니라고 한다면요, 하나님은 우리를, 우리 같은 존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흠없으신 그분을 죽게 하지 않으셨을 거예요. 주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굳이 흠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올라가시는 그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, 죽으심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번제로, 그 화목제와 희생으로 우리를 살려주신 거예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 주님 오늘도 살아 계십니다. 외식과 종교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주님 앞에 예배하고 그 주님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